그래서 지금 예, 굉장히 차이가 나죠.
제가 지금 베이비를 슬링백을 <laughs> 메고 있고 굉장히 차이가 나죠.
이거는 빅 메신저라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이 가방도 역시 원단을 많이 넣었어요. 코팅 원단을 넣고 가죽으로, 예, 사이드 부분하고 밑에 부분하고 이 더블 벨트 디테일은 가죽으로 돼 있어요.
코팅 캔버스로 되어 있고
그래서 한번 들어보시겠어요?
말해 뭐해 엄청 가볍겠네요.
가벼워요. 사이즈에 비해 훨씬 가볍고, 예.
역시 역시. 근데 제가 지금 새로운 매력을 알았어요. 이게 이 코팅 캔버스가 색깔이 굉장히 컬러가 좀 예쁘네요. 기존의 패브릭에서 찾을 수 없었던 그런 컬러감이 네네.
예, 약간 차콜 그레이처럼 보이죠. 왜냐면 코팅을 올리면서 색깔이 약간 변화가 있는 거거든요.
약간 은은해. 그래서 왜 블랙에 들었을 때 굉장히 컬러감이 좋은 것 같아요.
네네.
안 묻히고. 오, 얘는 진짜 big size messenger bag이다.
네, 이거는 daily big size 메신저 많이 넣어 갖고 다니시고 책 갖고 다니시는 분들, 그리고 16인치까지 노트북이 들어가요.
와우. 오.
그러니까 노트북 큰 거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을 것 같거든요. 16인치 맥북이 들어가더라고요.
와, 근데 양쪽에 지금 또 수납 포켓이네요. 제가 지금 여러분 보이시죠? 여기 양쪽이 다 이렇게 수납이 되는 굉장히 깊은 포켓이 달려 있고요. 제가 근데 이렇게 맸을 때 딱 빅 백으로는 손색이 없죠. 여성분한테 요 정도 사이즈이기 때문에 남성분들은 당연히 드시기 좋을 거고요.
사실 메신저백 큰 거 많이 들고 다니세요.
메신저백은 애초에 책이랑 이런 거 다 넣어야 돼서.
예, 학생분들도 그렇고, 예. 그래서 제가 무게 때문에 원단 비중을 많이 크게 했고요.
어머,
이 가방의 제일 큰 특징은 수납 공간인데, <laughs> 이 프론트에 지퍼 포켓이 있어요.
어마어마하네요. 지금 깜짝 놀랐어요.
그래서 이거, 예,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지퍼 포켓이고, 제가 볼 때는 아까 아이패드 미니도
요거를 열자마자 지금 지퍼 포켓이 하나 있네요. 아까 아이패드 미니는 그냥 들어갑니다.
아, 들어갈까요?
네, 여기 지금 책도 들어가겠어요.
<laughs> 예, 아이패드 미니 같은 거는 쏙 들어가죠.
네.
예. 그리고
그리고 제가 아까 잠깐 보여드린 양쪽에 굉장히 깊은 포켓이 있어요.
예, 네, 네. 그거는 핸드폰 수납이 할 수 있겠죠.
여기는 핸드폰뿐만 아니라 지금 웬만한 건 필통 같은 거 다 들어갈 수 있는.
예. <laughs> 네. 근데 이게 지금 약간 이게 높아서 제가 약간 좀 짧게 만들었는데 어쨌든 핸드폰은 충분히 들어가요. 그래서 사이드 포켓이 굉장히 쓰기 편해요.
이게 양쪽으로. 네.
쓰시다 보면은.
저희 사이드랑 외부 포켓은 빼놓을 수가 없어요.
그리고 예,
그리고 안쪽에 당연히 뒷면에 또 지퍼 포켓이 있는데 얘도 또 깊어요.
뒷면에도 포켓이 있죠. 예, 포켓이 있어요. 예.
여기까지 <laughs> 지금.
그래서 이거 수납의 끝판왕이에요. 제가 포켓이란 포켓을 다 만들어놨기 때문에
와, 안에는 말해 뭐예요. 이렇게 종이가 많이 들어가는데.
안에는 진짜 많이 들어가요. 왜냐면 공간이 가방 사이즈 자체가 크니까.
지금 요런 저희 하드웨어 있는 부분이랑 아랫부분이랑은 다 가죽 처리가 되어 있고요.
한번 봐볼까? 예. 이 지금 제가 좀 15인치, 14인치 되는 노트북이거든요. 한번 넣어볼까요? 아이고.
와우.
지금 이 끝에가 걸리는데 중간에 넣어야 될 것 같아요.
와우. 네네.
이거는 15인치는 <laughs> 이렇게 지금 중간에 들어가는데 13인치는 이 노트북 패딩에 충분히 들어가고요.
와우. <laughs>
그리고 15인치 맥북도 사실 여기에 들어가요. 저희가 넣어봤는데, 예, 이거 지금 삼성 거라서 조금 커가지고, 네, 이렇게, 예,
그쵸. 맥북은 들어가죠. 네. 예전 모델을 저희가 목업을 가지고 있어서 좀 두툼한데, <gasps> 와.
충분히 들어가고요. 보시면 텀블러 포켓 있고 패딩 포켓 있고 양쪽에 또 오픈 포켓 있어서 수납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네. 그리고 앞쪽에 여러분 아까 보여드렸던, 이제 지금 잠깐 보여드리면 여기 지퍼 포켓 앞에 하나 있잖아요. 요 지퍼 포켓도 옆에서 보시면 되게 살아있어요.
가죽을 넣었어요. 여기는. 예, 가죽을 넣어서 <laughs> 예, 막 무너지거나 하지 않게, 예, 디테일을 갖춘 거예요.
여기 이렇게. 그리고 살짝 깊이감이 있어요.
예, 맞아요.
뚱뚱하게 넣을 수 있게.
예, 많이 이렇게 막 많이 넣고 닫아도 전혀 문제가 없겠죠.
<gasps> 와, 이거 진짜 너무 좋다.
그리고 예, 이렇게 닫으면, 예,
이거는 진짜 책이랑 자료 많이 들고 다니시는 분들,
예, 학생분들이나, 예, 그냥 좀 노트북 큰 거 갖고 다니시는 분들, 예, 그런 분들에게, 예, 저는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직장인 분들이나 노트북에 살림 많으신 분들. 일단 요게 어쨌든 원단 소재여서 가벼워요, 진짜.
네, 가벼워요. 근데 이제 제가 힘 받는 부분은 또 가죽을 썼기 때문에 그 부분은 염려 안 하셔도 되고, 이게 폴리건 더블 벨트 시리즈의 가장 큰 가방이 되지 않을까.
제일 빅백.
<laughs> 예.
근데 여자들 괜찮죠?
네, 여자분들 그냥 메신저백이나 빅호보 같은 거 큰 거 원하시는 분들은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제가 이 남자 가방이라고 베드포드를 하고 있긴 하지만 실제로 수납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여자분들이 갖고 다니셔도 전혀 무리가 없어요. 디테일이 막 너무 남성스럽다든지 가방이 완전 무겁다든지 남자용으로 그러지 않기 때문에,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한테는, 예, 지금은 이게 저희 신상 중에 가장 반응이 좋더라고요.
맞아요.
제가 볼 때는 폴리건 더블 벨트 시리즈가 저희 메인 라인이기 때문에 아마 관심 많이 가져주신 것 같아요. 그리고 20만 원 중반대인데 이 수납 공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이 가방도 하나 있으면 몇 년 쓰셔도 충분히 <laughs> 잘 쓰실 수 있지 않을까. 예. 이게 또 다 요런 거를 해놨어요.
와, 진짜 수납 끝판왕이다.
이 지금 뭐라 그러지? 심 같은 작업을 해놔서 예, 흐느적거리거나 가방이 막 무너지거나 이러지 않거든요.
여기 되게
그래서 수납 공간 많이 필요하고 노트북 큰 거 갖고 다니시는 분들에게는 강추하는 아이템. 네.
와, 진짜 오늘 저희 베드포드 신상 다 이쁘죠? 다 알차다.
<laughs> 그런가요?
네, 더블 벨트 라인을 지금 많이 좀 보여드렸고.